인류의 가장 흔한 초능력이 무엇인지 아시나요? 바로 감정으로 순간적으로 자신의 인생을 망치는 능력입니다. 듣기 아프겠지만 인정해보세요. 머리에 피가 쏠려서 장문의 메시지를 하소연처럼 보낸 적이 몇 번이나. 다음날 아침이면 부끄러워서 구멍에 숨고 싶었나요? 혹은 비가 오는 날 우울한 기분 때문에 머리를 잘라버리거나 사직서를 내밀기도 했죠. 과학적으로 증명된 바에 따르면 감정이 격해지면 우리의 아이큐는 실온 수준으로 떨어집니다. 우리는 자신이 솔직하다거나 진실하게 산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호르몬의 노예일 뿐입니다. 분노할 때 한 말은 칼보다 더 큰 상처를 줍니다. 그리고 슬플 때 내린 결정은 보통 끝없는 후회의 시작이 되죠. 그러니 여기서 가장 값진 교훈은 무엇을 말하거나 해야 하는지를 배우는 게 아니라 입을 다물고 잠자리에 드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. 하루 늦게 답변한다고 세상이 무너지지 않으니까요. 하지만 한순간의 충동으로 여러분의 인생이 무너질 수는 있습니다. 다음에 화가 나서 키보드를 두드리려 할 때 침묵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아니면 키보드 워리어가 되어 후회하시겠습니까?